바다! 너무 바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제 밥을 다 먹고 옷을 갈아입고 이제 요가를 하러 갈 겁니다. 이십일 층에서. 그럼 가보실까요?
숙연자보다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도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도 무리 없이 할 수 있도록 <laughs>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.
제가 안 유연해서
<laughs> 괜찮아요.
아까 연습하고 왔어 지금.
올라가서 신발 벗고 잠깐만요.
쉬운 동작, 중간 동작, 어려운 동작 이렇게요. 근데 히- 그러면 힐링이 안 될 수도 있는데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몸을 이제 좀 푸는 거니까. 이제 선택하고 싶은 사람만 골라서 하면 되는 거잖아.
횡격막 호흡을 연습해 볼 거예요. 호흡의 길이를 동일하게 맞춰봅니다. 내쉬는 호흡에 고개를 들어서 시선 천장. 자, 이번에는 마시는 호흡에 밀면서 마지막에 천천히 고개도 들어서 하늘을 볼 거예요. 자, 오른팔을 펴서 고개를 돌려 오른쪽으로 바라보면서 내 오른손으로 오른쪽 뒤꿈치 잡아볼게요. 이번에 왼팔 펴서 왼쪽 뒤꿈치 고개도 돌려서 왼쪽 방향 바라볼게요. 오른팔 펴서 잡고 이번에 왼팔도 펴서 잡아줄게요. 자세가 좀 안정되었으면 고개 들어서 시선 천장. 무릎을 우스트라사나 낙타 자세. 입니다. 나마스테. 나마스테. 수고하셨습니다. 사진 찍어야죠 이제.
너무 좋아요.
이렇게 세워서 팔 이렇게 뒤로. 이 상태로 오른쪽 무릎만 구부려요.
음.
고개만 돌려서 전사 자세.
이게 미녀 삼총사 같거든?
미녀 삼총사. 전팔 더 들고. 맞아요. 골반 앞으로 밀고 상체 뒤로.
저는 이제 요가를 다 끝내고 이제 어제 너무 <laughs> 피곤해서 못했던 이 거제 벨버디어 내부랑 외부를 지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소개해보러 가보실까요? 지금 부대시설 소개를 하려고 나왔는데요. 제가 아까 그 직원분에게 물어보니까 웨스트동은 어린이 키즈 존이고 이스트동은 약간 힐링하는 어른들을 위한 존이라 해서 그래서 웨스트동 안에 있는 키즈 존을 잠깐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트램펄린. 솔직히 진짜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진짜 나 빼고 다 어린이일 것 같아서 참는 중. 그리고 저기 아이스크림 먹는 거. 어제 제가 아침에 체크인하고 잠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 꼭 드셔보세요. 짠맛탱. 웨스트동 사 층으로 내려오면 이 키즈 존이 있어요, 따로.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어제 보니까 사 층에 키즈 카페가 있고 삼 층에 막 레고 막 이런 것들이 다 있더라고요. 드로잉 카페도 있어요. 정말 어린이들을 위한 그런 카페 키즈 존이 사 층이랑 삼 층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. 이스트동에는 어린 어른들을 위한 그런 부대시설이 있다고 했잖아요. 저쪽으로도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웨스트동 사 층이고요. 사 층에는 지에스이십오랑 마켓플레이스가 있어요. 이렇게 쭉 걸어오면 여기 피트니스 센터가 있어요. 여기 직원분한테 물어보니까 자세를 교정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. 저도 외국인을 하고 싶지만 음... <laughs> 삼 층으로 가볼까요? 삼 층? 삼 층에는 아까 조식으로 먹었던 오르베르베르 오스테리아 샤르데나라는 음식점이 있고요. 객실이 좀 있어서 좀 조용할게요. 이쪽으로 쭉 가면 컨시어지 웰니스 할 수 있는 그 상담소가 있고, 그리고 오스테리아 샤르데나 아까 제가 먹었던 그 조식 그곳이 있습니다. 이 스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. 이스트동에는 캐릭터 객실이 있어가지고 그 뽀로로? 뽀로로 객실이 있어요. 막 저기 이스트동에 아틀리에 미술관이 있어요. 지나다니면서 쭉 둘러보는 게 아주 좋고요. 웨스트동에 블랙업 커피라고 카페가 하나 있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대요. 시그니처 커피가 하나 딱 있거든요. 그게 진짜 맛있다고 그걸 꼭 추천해 주셨어요. 그래서 먹어볼 예정입니다. 가시죠. 약간 제가 본 거제는 하나의 큰 미술관을 빌린 느낌? 큰 미술관을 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에요. 되게 감각적이고 예뻐요. 그리고 블랙업 커피 왔습니다. 해수염 커피 하나 주세요. 와, 맛있겠다. 음. 그라운드 층으로 오시면 이렇게 몽돌 해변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. 이쪽으로 쭉 한번 가보시죠. 와!
뽀로로 가든인가 봐. 여기에는 각종 뽀로로 친구들이 있네요. 여기 이렇게 귀여워. 우와. 어때? 귀여운 포토존을 갔는데 저 의자 보이시나요? 저기서 사진 한번 찰칵하고 가시죠. 앞으로 나오면 되게 핀을 하고 있는 <laughs> 조형물이 보여요. 약간 요가 동작 같다. 한번 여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항상 오른쪽은 어린이를 위한 그런 것들이 많아서 야외도 오른쪽에는 뽀로로 관련된 게 되게 많고 왼쪽에는 약간 감성하고 사진 찍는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오! 푹신해. 엄청 푹신해. 좀만 쉬었다 가자. 좀 쉬고 다시 가보겠습니다. 실은 처음 온 척하지만 어제도 왔거든요. 그래서 어제 열심히 돌 던지기를 했는데 실패했어요. 좀 이따 저녁에 한 번 더 와볼게요. 지금 뭐 좋지만 뭔가 노을 질 때 오면 더 예쁠 것 같아가지고 거제 벨버디어 내부, 외부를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. 아마 많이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을 거지만 일단 제가 초심자의 눈으로 제가 한번 바라봤어요. 최대한 간단하고 심플하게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. 여기까지 거제 벨버디어 내부, 외부 소개였습니다. 저는 이제 힐링의 끝 벨스파를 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 네. 이렇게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옷을 갈아입고 굉장히 긴장하네요. 음. 저는 이제 벨스파를 마무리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려고 했는데 밖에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밖에 얼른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얼른 나왔어요. 바다, 바다 내려가 보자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저는 이제 고민해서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오늘도 포장을 해서 가려고요. 오늘은 뭘 먹을지. 짠!
따라라라따. 오늘의 저녁입니다. 저는 그 해물 칼국수랑 전 비빔 밀면을 시켰어요. 뭔가 비빔 밀면? 이거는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걸 시켜보았습니다. 먹으러 가보실까요? 아! 저는 제 거제에서의 마지막 하루밤에 피날레를 장식할 반신욕을 하기 위해 왔습니다. 짠! 이건 아까 마켓 거기서 샀고요. 바스킹으로 한번 진짜 이 박 삼 일 힐링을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와! 우와! 오, 대박 이쁘다. 헐리 뱅구? 예쁘다. 그러면 여기서 반신욕을 하고 오겠습니다. 전 지금 반신욕 중입니다. 하하하하. <laughs> 네, 저는 지금 제 객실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요. 이 박 삼 일 동안 거제 안에서 지내면서 보고 그리고 또 들었던 그런 꿀팁들을 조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거제에는 웨스트동과 이스트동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. 어린이들과 함께하고 싶은 부대 시설을 가고 싶다 하면 좀 더 웨스트동에 많이 있으니 웨스트동으로 가시면 되고, 아, 나 정말 힐링하고 싶다, 내 몸도 마음도 정돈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스트동에 있는 부대 시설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 거제 바로 앞에는 몽돌 해변이라고 있어요. 진짜 예쁘거든요. 저 오늘 해지는 거 보고 왔는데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. 근데 여기 나가는 문이 두 개가 있대요. 첫 번째는 로비에 있는 투명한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뒤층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갈 수 있고, 두 번째는 웨스트동 안에 있는 키즈존에 쭉 들어가시면 엘리베이터가 있을 거예요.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밖으로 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. 거기 진짜 나가시는 거 제가 추천드릴게요. 해질녘에 가시면 진짜 인생 사진을 건질 수 있어요. 저는 꼭 요가랑 스파는 꼭 해주, 하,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아무 생각 없이 딱 생각 내려놓고 차분하게 명상도 할 수 있었고, 또 몸도 풀어주면서 딱 아침에 개운하게 시작할 수도 있어서 그런 것들도 너무너무 좋았고, 또 스파도 하고 왔어요. 저는 이제 얼굴 마사지랑 그리고 헤드 스파를 하고 왔는데 지금 머릿결 보이시나요 지금? 제가 제 머리가 탈색모예요. 머리가 이렇게 차분했던 적이 없어요. 피부 이 마사지도 같이 해주셨는데 또 피부 화장 안 한 거예요. 진짜 대박이죠. 계속 할 때마다 계속 물어봐 주세요. 이거 괜찮으시나요? 뭐 압력 괜찮으시나요? 향 괜찮으시나요? 이렇게 다 물어봐 주시고, 거제 안에서 제가 엄청 힐링을 제대로 하고 온 것 같아서 지금 좀 약간 행복, 많이 행복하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거제에서의 이 박 삼 일이 마무리되었고요. 여러분들도 오셔서 여러분들만의 힐링 스팟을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 이렇게 블로그랑 인스타그램도 아까 올렸었거든요.
아.
<laughs> 이렇게. 감사합니다.
할인. 리뷰 완료입니다. 안녕. 진짜 좋다. 진짜 힐링하고 있다. 진짜 약간 생각을 다 내려놓게 되는 거야. 생각 엄청 많았는데. 나는 많이 안 먹어. 너 원하는 거.
그만! 나 싫어!
이거 넣어? 싫어?
응.
이건 내가 먹을게.
언니가 먹어.
알았어. 아, 이럴 거면 왜 먹어?
원래 뭐든 클래식하게 먹는 거야.
야, 너무 클래식한데?
너무 좋아.
클래식하게 먹어보자.
너무 맛있어. 이 쌀국수 육수가 맛있어.
아, 칼국수 먹어볼래.
그래. 아주 고급지게 드시네요. 전 그냥 먹는데. 저도 그렇게 먹어볼게요.
찍고 있니?
어.
냄새를 참지 못하고 지에스에서 고구마를 하나 샀어. 여러분도 와서 꼭 드셔보세요. 존맛해. 나랑 <laughs> 나랑 해줄 괜찮은데? 이거 나 안 해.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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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? 뭐지? 끝.